첫 번째 이차 함수가 1,4를 지나면서 얘는 마 2,3을 지나는데 y축에 서로 대칭이래요. Y축에 대칭이면 1,3이면 y축 대칭하면 x좌표 부호가 바뀌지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돼. 그치? 그럼 첫 번째가 1,4를 지나요. 4는 마1 더하기 a 마 b. 얘를 y축에 대칭시키면 요 함수겠지. Y축 대칭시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. 아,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cx 플러스 d랑 같다는 거야. 그럼 요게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마 b. 그치? 그럼 둘이 같겠지? 그러면 a는 c랑 같고요. B는 마이너스 d랑 똑같아, 일단. 그 다음 얘가 마 2,3을 지난대. 그치? 그럼 집어넣으면 3은 마이너스 4 플러스 2c 플러스 d. 근데 a는 c랑 같고 b는 마 d랑 똑같지? 그럼 3은 마 4 플러스 2a 마이너스 b. 그럼 첫 번째 a 마이너스 b는 5고 두 번째 2a 마이너스 b는 7. 빼면 a는 2, 그럼 b는 마 3, c는 a랑 똑같아 2, d는 마이너스 b니까 3. 그럼 얘는 2 더하기 3 분의 마 1, 2번. 다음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대요. 여기 마 2,3, 아 2,3 원점에 대칭 이동하면 여기가 마 2, 마 3이겠지. 그래서 x 부호도 바뀌고 y 부호도 바뀌어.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y, x 대신에 마이너스 x. 그치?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bx 마 5가 되네. 그치? 얘를 c만큼 평행 이동하면 플러스 c 하면 얘에서 x축에 접한대요. X축에 접한다는 건 얘가 꼭지점이라는 거지. 그럼 꼭지점이 재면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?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마 a. 그 다음에 얘가 2분의 1,4를 지난대요. 대입하면 4는 마 a 곱하기 2의 제곱, 아, a는 마 1. 아, 요 함수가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이라는 거네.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분의 9. 그치? 얘가 얘랑 같다는 거지? 그치? 그럼 따라서 A는 마 1, B는 3, C는 4분의 29. 다음 8번. 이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죠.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여기 A, B 요 길이가 2래. 그럼 여기 알파, 여기 베타라고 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2. 얘는 x축과 만날 때 a 값이지. X축이면 y가 0일 때 x값, 그때 x값이 알파랑 베타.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m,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 4m 마사. 그럼 곱셈 공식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4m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4 플러스 4 알파 베타. 그치? 4m 제곱은 4 플러스 16m 마이너스 16. 4m 제곱 마이너스 16m 플러스 12는 0. 그럼 m제곱 마이너스 4m 더하기 3은 0. 아, m은 1 또는 3. 다음 9번. AB가 AD 길이의 2배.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. 여기 좌표 A. 그럼 여기는 a, 마 a제곱 더하기 4a. 그치? AB 길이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. 여기 축이 x는 2지. 그럼 요 길이가 2에서 a 뺀 거. 그럼 AD 길이는 4 마이너스 2a. 그럼 AB 길이가 a제곱 더하기 4a가 AD 길이의 2배래요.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는 8 마이너스 4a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8은 0. 그치? 그럼 a는 근의 공식 얘가 2 곱하기 마사 4 뿔마 루트 16 마 8 4 뿔마 루트 8 2 루트 2. 근데 얘가 2보다 작아야 되지. 그치? 그럼 따라서 a는 4 마이너스 2 루트 2.
다음 10번. 얘네 둘의 교점이 얘래요. 교점은 연방. 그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2x 플러스 1이랑 같다라고 했을 때 x가 4하고 마1이 나온 거야. 그럼 넘기면 ax제곱 더하기 b-2x 플러스 c-1에 0이 두 근이 인 거지. 그럼 두 근의 합 3은 마이너스 a분의 b-2. 두 근의 곱 마4는 a분의 c-1. 그치? 요 이차 함수를 fx라고 할 때 f-1이랑 f3이랑 같대요. 그러면 얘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x에 마1을 집어넣었을 때랑 3을 집어넣었을 때 y값이 같은 거지. 그럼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인 거잖아. 그럼 얘가 축. 아, 그럼 축은 마1과 3의 중점이니까 x는 2가 축이네. 그럼 여기서 축 구해보면 마이너스 2a분의 b가 2예요. 그치? 그러면은 마이너스 b는 4a 이렇게 나오겠네, 하나. 아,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3a는 b 마이너스 2, b가 마이너스 4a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는 마 4a 마이. 아, 그럼 a는 마 2. 그럼 a가 마 2면 b는 8. 그럼 마이너스 4a가 c 마이너스 1, 8은 c 마이너스 1이니까 c는 9. 그럼 이차 함수식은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9.